안녕하세요. 모발 전문가 홍대희야쓰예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야기는요, 비가 오면 부시시 올라오는 곱슬머리, 그 곱슬머리 가지고 계신 고객님들의 고민을 한번 영상에 담아봤거든요. 어떤 건지 한번 보실까요?
오늘도 너를 보러 가는 길 발걸음도 가벼워. 매일 널 안고 매일 널 알고 싶어. 너의 달콤한 ash brown color, 너의 환상적인 부드러운 머릿결. 아침부터 미용실에 다녀온 걸까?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TheHstory 통화 이야기 속 공주님이 다가오네. 우리 스토리 눈이 부셔 햇살을 닮았네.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yeah. 우리들 닮았네. 우리들 닮았네. 햇살을 닮았네. 보통 평소에 무얼 하는지, 좋아하는 취미는 뭔지 너의 웃는 얼굴은 so pretty. 나의 바람은 널 웃게 하는 일. 너의 달콤한 ash brown color, 너의 환상적인 부드러운 머릿결. 아침부터 미용실에 다녀온 걸까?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TheHstory 통화 이야기 이미 다가오네. 우리 스토리 부셔 햇살을 닮았네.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yeah. 우리들 닮았네. 우리들 닮았네. 햇살을 닮았네. 햇살을 닮았네. 너의 달콤한 ash brown color, 너의 환상적인 부드러운 머릿결. 아침부터 미용실에 다녀온 걸까? 어떤 마법을 부렸길래. The H.